네 엄마 차인 줄 알고 와가 있었나? 어? 어머, 네 찾는다고 아파트를 몇 바퀴 돌아다녔더니, 아, 세상에. 나비야, 엄마가 네 온 천지 돌아다니면서 불러도 안 보이더니, 아이고 세상에. 집에 가려고야 세상에. 오니까 어머야 세상에, 내, 내 차 밑에 몇 번, 내가 차를 몇 번 캔을 내가지고 차 밑에서 캔을 몇 번 줬더니 두 번인가 세 번 줬더니 세상에 내 차 밑에 앉아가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그걸 모르고 온 아파트를 다 디비고 돌아다녔네. 부르고 어제하고 이틀 안 보여가지고는. 나비야, 어제는 경비 아저씨한테 네가 캔 두 개는 얻어먹고 갔다며. 어? 아저씨가 그러대. 니 두 개 다 먹고 조금 남기고 갔다 하대. 나비야, 네 엄마 차인 줄 어디 알았어? 어? 네 엄마 차 아나? 아이고 세상에. 그 많은 차 중에야 우리 동 앞에 와가지고 내 차 밑에 들어앉아가 있었어. 아무 차이도 없던 자식이. 나비야, 며칠 전에 애기 어디 됐어? 엄마가 애기 부탁했는데 니 어디 됐어? 애기 아무리 찾아도 없네. 응? 그러고 네 애인은 또 어디했어? 네 애인도 안 보이고, 응? 네 여자친구는 왜 안 보여? 엄마가 캔 좀 줄라카이. 안 보이대, 삼색이도. 아이고 자식아, 영특하긴 영특하다. 나비야, 시간 되면 이제 엄마 차 밑에 있을래? 엄마가 여기저기 가지 마. 아까 니 찾으러. 어? 니 찾는다고 헤맸디만 이 자식아 차 밑에 앉아 기다리겠다. 야, 진짜 똑똑하긴 똑똑하다. 나비야, 니 진짜 똑똑하다. 아이고, 우리 나비 공대 갈까? 에? 공대 무슨 학과 갈래? 아이고, 우리 나비 진짜. 이제 내일부터 엄마 차 밑에서 기다려. 엄마가 이제 안 찾고 바로 차 밑으로 갈게. 아이고, 얼른 많이 먹어. 응.